당장 꺼져, 이년아. 한 집에 있는 것도 역겨워.
당신 지금 그게 할 말이야?
잠깐, 안 돼, 안 돼. 휴대폰은 안 돼.
개든지 말든지 시발 꺼져버려.
미래야, 맘먹었을 때 나가라. 저놈은 구제불능이야.
어머니, 말리는 게 아니라 나가라고요? 어떻게 어머니까지 그래요? 저 사람이 잘못한 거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알지. 저놈 때문에 너 고생하는 거 안쓰러워서 그래. 얼른 가. 가서 편히 살아.
몰래 돈을 찔러주고
이젠 정말 끝이야.
어머니.
자지러지게 우는 아기.
당장 애 안 보고 뭐 하는 거야? 허구한 날 싸우는 너 때문에 내가 살 수가 없어. 네 아들하고 죽든지 살든지 알아서 해.
엄마, 어디 가세요? 애가 울잖아요.
네 아들이야. 네가 책임져.
전화기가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미래야, 지금 어디에 있니? 많이 서운했지. 카톡도 안 보고 전화도 안 받고 걱정되니까 연락 줘.
그때
미래야, 지금 어디야? 내가 갈게.
어머니.
미래야, 많이 속상했지. 창수 보라고 일부러 그런 거야. 내 아들이지만 열받으면 앞뒤 안 가리고 날뛰니 원.
며느리를 달래주고
저는 어머니가 정말로 저를 쫓아내시는 줄 알고.
네가 뭘 잘못했다고 쫓아내? 지금쯤 애 보느라고 혼이 다 빠졌을 거야. 그놈도 네가 얼마나 힘든지 해봐야 정신 차리지. 이왕 나온 거 우리 맛있는 거 먹고 마사지도 받고 재밌게 놀자.
전화가 오고
벌써 받으면 안 돼. 좀 더 고생해봐야지.
어머니.
내가 받을게. 여보세요.
엄마, 미래 전화인데 왜 엄마가 받아요? 누구라도 빨리 와주세요. 미래는 연락도 안 받고 민준이는 계속 울고. 엄마, 빨리 좀 와주시면 안 돼요?
목이 쉬도록 울고 있는 아기.
엄마, 미래야, 제발 집에 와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끊어버리고.
민준아, 제발 울지 마라. 나도 울고 싶다.
샘통이다. 너 우는 거야?
민준이가 너무 보고 싶어요. 계속 울어서 힘들 텐데.
이제 들어갈까?
네, 어머니, 저도 이젠 안 싸울게요.
시어머니가 현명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며느라, 문 좀 열어줘. 아들아, 나 쫓아내는 거냐? 제발.
한밤중에 애원하는 시어머니, 무슨 일일까요?
58, 59, 땡.
여보, 엄마.
며느라, 나 왔다. 아들, 나 안 늦었는데.
아, 졸려, 찾아.
전화를 해봐도
전화기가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다음날
형수님, 한 달씩 돌아가면서 어머니 모시기로 했잖아요. 어제부터 형님 차례여서 제가 모셔다 드렸는데 왜? 엄마를 정말 밖에서 주무시게 할 생각이었어요?
그래요. 오셨으니 들어오세요.
며느라, 내 캐리어는 어디 있냐?
제가 버렸어요.
형수, 이건 너무하잖아요. 형은 이걸 보면서도 왜 가만히 있어요?
그건 어머니한테 물어봐야죠. 엄마 마음속에 형이 있기는 한가요? 어머니가 형한테 조금만 잘했어도 우리도 이렇게는 안 해요.
몇 년 전
둘째 나오면 내가 봐줄게. 한 달에 300만 원.
엄마, 우리 둘이 벌어 500이에요. 집도 전세고요. 애기도 키워야 하는데 300은 무리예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많이 봐줘서 50은 깎아줄게. 그 이하로는 안 돼. 입주 도우미도 300은 받는데 못 주겠으면 나 갈란다.
아, 엄마 드릴게요.
그리고
건우야, 앞으로 형한테 250만 원씩 받기로 했어. 그 돈 너 줄 테니 너 집 대출 갚는데 보태라.
엄마, 고마워요.
건우 왔구나?
엉, 엄마 얼굴 보러 왔어. 갈게.
한편
여보, 왜 그래?
둘째 태어나고 계속 나 혼자 다 하고 있잖아. 어머니는 돈 받으시면서 하나도 안 도와주시고 잠 못 자서 다크서클에 잔주름까지.
여보, 미안해.
맨날 말로만?
그래서 이거 사왔어. 잔주름 기획 세트 3개.
오, 나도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고마워요.
며칠 뒤.
당신이 사다 준 크림 2개가 없어졌어. 분명 여기 뒀는데.
건우야, 내가 갖다 준 크림 내 와이프 줬어. 뭐라고 하디?
그거 요즘 엄청 핫한 거라고 엄청 좋아해요.
앞으로도 좋은 거 있으면 또 갖다 줄게.
화가 난 형.
어릴 때부터 항상 힘들고 굳은 일은 내 몫이고 모든 좋은 것은 내 것이었지.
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조용히 잘 살다가 이제 와서 왜 이래?
도련님도 다 알면서도 당연시했잖아요.
엄마, 저도 애 키워보니 알겠어요. 더 맘이 가는 애가 있다는 거. 하지만 한쪽의 희생으로 다른 애를 도와주는 건 아니잖아요.
더 이상 일방적인 희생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당장 꺼져. 이 냄새나는 늙은이 나가라고 했잖아.
내동댕이 치고.
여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보면 몰라? 내가 몇 번을 말했잖아. 당신 어머니 데리고 오지 말라고. 내 말이 개짖는 소리로 들려?
어머니가 아프셔서 병원 가려고 모시고 온 건데 아들인 내가 그것도 못해?
여기가 당신 혼자 사는 집이야. 새로 산 2천만 원짜리 소파에 할망구 냄새 다 뱄다고.
어머니 냄새인데 좀 배면 어때? 넌 엄마도 없냐?
김지훈, 우리 엄마랑 저 촌뜨기 노인네를 비교해?
발악하는 여자.
난 저 노인네랑 절대 한 집에서 같이 못 살아. 오늘 저녁 전까지 저 노인네 시골로 보내. 아니면 나 안 들어올 거야.
정 떨어진다. 안현주, 네가 언제부터 도시쥐였다고? 너희 할머니도 시골분 아니야? 우리 부모님이 땡볕에 뼈 빠지게 일해서 보내주신 돈으로 공부하고 사업 시작해서 네가 지금 이렇게 누리고 살고 있는 거야.
그런데도.
흥, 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 지겨워. 일절만 하시지.
편하게 놀고 먹으면서 꼴랑 하루 계신 어머니를 이렇게 모욕하고 쫓아내? 네가 무슨 자격으로?
할 말을 잃고.
김지훈, 더러운 돈 좀 있다고 우쭐대지 마. 왜? 나랑 이혼하고 싶어?
더러운 돈 재밌네. 너 그 더러운 돈으로 명품백 살 땐 입이 벌어지더라? 몇 년 동안 내가 번 돈으로 꾸미고 다니니까 내가 핏줄부터 고상한 줄 알아?
아 몰라. 난 이 늙은이 싫으니까. 어쨌든 나랑 살고 싶으면 시골로 보내. 아니면 이혼할 거야. 선택해. 어머니야, 나야.
그 순간 남편의 선택은.
그래, 좋아. 이혼하자. 집도 차도 다 내가 샀으니 다 놓고 나가. 지금 네가 입은 그 명품 옷도 내가 산 거지만 적선하는 셈치고 넣어줄게.
예상치 못한 반전.
여보, 당신 진심이야. 민수도 있는데 정말 나랑 이혼할 거야?
엄마, 저를 빌미로 엄마의 행동을 정당화하지 마세요. 나중에 저도 똑같이 하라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저는 이런 엄마가 부끄러워요.
내가 정말 나보고 너랑 우리 어머니 중에 선택하라면 내가 말해줄게. 난 영원히 평생 우리 어머니가 우선이야.
통쾌한 한방.
다시는 우리 볼 생각하지 마. 어머니 가시죠.
여보, 민수야.
며느리가 더 혼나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게 뭘 한 게 있다고 고기를 먹으려고 해. 우리 아들 먹을 것도 부족해.
맞아. 새엄마는 쓰레기나 먹어요.
너나 먹어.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아직 덜 맞았어.
부자가 합심해서 몰아세우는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자, 찍는다.
엄마, 자 새우 드세요.
오케이, 잘 나왔네.
그 순간
새엄마, 주제에 진짜 처먹으려고?
나 새우 좋아하는데.
노인네 욕심도 많네. 새우가 얼마나 비싼데. 회사에서 효자사진 콘테스트 때문에 사진만 찍은 거야. 1등하면 300만 원 받을 수 있거든.
새우를 뺏어가고.
사장님, 이 사진이 1등입니다.
봅시다. 이 목걸이.
20년 전 헤어진 엄마와 똑같은 옥패.
설마 엄마? 당장 이 직원 집으로 가요.
집에 들어가는 순간
노인네, 또 뜨거운 물 썼어? 그깟 빨래 몇 개 하면서?
미안해. 다음부턴 안 쓸게.
하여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여기까지? 저희 어머니가 워낙 가만히 못 계시는 분이라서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머리카락 한 올을 챙기고
효도사진 콘테스트에서 1등 하셔서 확인하러 왔어요.
아, 여기 앉으세요.
괜찮아요. 그런데 어머니 얼굴이
아, 다리가 불편해서 자주 넘어지셔요.
맞은 자국 같은데요?
그럴 리가요. 제가 얼마나 잘해드리는데요. 사진 보셨잖아요.
병원엔 가보셨어요?
그게 저도 허리 때문에 일을 못해서 병원비가 없어요.
돈을 건네며
병원부터 가세요. 그리고 간병인 보내드릴게요.
네, 아니, 안 그러셔도.
김비서, 머리카락 DNA 검사 좀 해줘요. 최대한 빨리.
감시 임무를 맡은 간병인.
자, 어머니 아 하세요.
고생이 많으시죠? 내가 허리가 아파서 그러는데 반찬거리 좀 사다 줄래요? 밥은 내가 먹일게요.
아내.
입 조심해. 내 아들 인생 망치면 가만 안 둘 거야.
한편 DNA 검사 결과를 받은 딸.
그럴 줄 알았어. 김비서, 그 직원 전화번호가 뭐지?
여보세요. 네, 뭐라고요? 따딸이요? 아빠 빨리 와. 사장님이 새엄마 딸이래. 우리 이제 로또 맞았어.
그래, 정말 놀고 먹어도 되겠구나.
괴로워하는 엄마.
엄마, 엄마, 정신 차리세요. 저 미래예요. 창수 씨, 우리 엄마 왜 이래요?
아, 지병이 있으셔서 자주 이래요.
그런데도 입원도 안 시키고 방치했다고요? 엄마, 저 왔어요. 엄마 딸 미래.
미래였구나, 우리 딸.
사장님이 진짜 우리 누나네요. 와, 대박.
사장님, 이 사람 때문에 우리 정말 고생했어요. 아픈 거 속이고 결혼해서 병수발만 하느라.
엄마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이젠 걱정 마세요. 간병인 아주머니, 그 사람들 어떤가요?
그 부자 아주 못된 사람들이에요. 어머니를 때리고 구박하고 괴롭히고 있어요.
늙은 년이 무슨 고기를 먹으려고 해? 우리 아들 먹어야 하는데.
맞아. 새엄마는 쓰레기니까 쓰레기 봉투에 먹어요.
내가 왜 쓰레기야. 너나 먹어.
죽고 싶어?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 부자 딸 생기니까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지.
바로 그때 파렴치한 두 부자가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